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여러분들,
착하네, 오늘따라.
안물.
아니, 내가 지금 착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사를 했는데 아직 방음 부스를 못 옮겼어요.
오늘따라 착하네.
그래가지고 마이크를 크게 못 말해요. <laughs>
어? 삼시간. 그럼 약 올리면 화 못 내겠네.
아니, 화는 내던데?
내가 언제 화를 냈다 그래? 어? 내가 언제 화를 냈다 그래?
화는 내던데?
삼식님, 오늘
예.
여시라고요?
아니요, 내가 어제 여시라 했어.
방금 여시라며.
예, 여시라고 안 했어요. 엿 먹어라.
아. <laughs>
<laughs>
자, 여긴 뒤엔, 네네.
삼식님 오늘 방송하기 전, 아니 방송이래. 영상 찍기 전에 오늘 컨셉이 설렁설렁이라 그러셨죠?
설렁설렁이요?
네네.
예. 아니, 왜냐면은 제가 지금, 그러니까 설렁설렁이 그 대충대충이 아니라 목소리 톤이 설렁설렁이라고.
잠깐만요. 저 설렁탕 좀 시키고 올게요.
제가 지금 마이크를 크게 못 키니까.
아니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는 당연히 설렁설렁
그러면 삼식님,
예.
안 할 건데 저는 일단 설렁탕 시키고 올게요.
저도 컨셉 설렁설렁.
<laughs> 아, 뭐야, 개노잼 드립이잖아.
저는 컨셉이 설렁설렁이니까 밥 먹으면서 설렁설렁 할게요. 나 찌개 좀 가져옴.
오케이, 그럼 나도 지금, 야, 우리 먹방 찍어. 마검 탈출맵 하지 말고 먹방 찍자. 다들 캠 켜.
네, 여기 설렁탕 한 그릇만요.
야, 야, 다들 캠 연결해.
아, 나 아직,
캠 켜. 야, 진짜, 야, 잠깐만, 콩콩이 얘 진짜 시키냐?
나 아직 머리 안 감았어.
예.
잠깐만, 얘 진짜 시켰냐?
시켰어. 빨리 하자.
너 진짜 시켰냐?
30분 남았다.
리얼?
30분 남았어. 타이머 택이야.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오늘 마검 탈출맵 비글들과 할 건데, 당분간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정도면 방음 부스가 완성이 돼요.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소리를 잘 못 낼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은 잠깐만 궁금한 게 있는데
네네네.
삼식님 화나게 하면 소리도 못 질러요?
예, 저 화나도 소리 잘 안 지를 건데요.
어?
화 안 나요? 화 안 나요? 자, 일단 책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리 지를 때까지 안 들어감. 소리 질러야 들어감.
<laughs>
소리 질러야 들어갈 거.
일단 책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제작자 효니입니다. 오늘도 찾아온 삼식님과 비글분들의 마검 탈출맵. 오늘은 1.70 버전이 아닌 1.5.2로 마검 탈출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싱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월드 edit를 찾지 못하였습니다. 아, 이거 근데 1.5.2로 만들었는데 저희가 1.7.10으로 열었어요. 저희는 상관은 없어가지고 맵 자체는 상관은 없고 저희가 이제 1.70으로 하는 게 익숙하기 때문에 1.70으로 열었습니다.
상관없다.
이걸 이용해서 모든 것을 적고 작게 만들어 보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검이 4개밖에 없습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자, 그리고 룰, 규칙, 허공답보 금지, 못하는 분께 너무 불리합니다. 블럭 파괴도 금지하고요. 치트는 금지, 오류 있을 때만 이렇게 봐달라고 하네요. 이게 뭐지? 잠시만요. 이게 뭐지?
일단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님들 들어오세요. 콩콩이 들어왔어요.
뭐? 왜 들어갔지?
콩콩이 들어왔는데요? 콩콩이 들어왔어요. 콩콩아, 너 설렁탕 빨리 먹으러 가야 돼서 이렇게 들어온 거지?
아니?
그러면?
난 그냥 삼식형 불쌍해서. 다른 사람들 어차피 안 들어오거든.
빨리 들어오세요. 그러면 루테님, 눈꽃님 들어오세요.
아이, 요들송 한번 진짜 시끄러운 거 뭐 있냐? 삼식이가 했던 것 중에 시끄러운 거 뭐 있지?
아, 뭐 시끄러운 거야. 루테야, 루테야, 네 영상 안 찍고 싶어?
요들송, 요들송, <laughs> 요들송.
너 이거 찍고서 네 거잖아.
네, 잠깐만.
그래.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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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삼식이 제가 소리 질러드릴게요. 아! 가요.
<laughs> 자,
Let's go!
아, 그러면 삼식님한테 소리 질러달라면 루테님 질러주셔야 되는 거예요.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마검 탈출맵 항상 있는 거죠. 오늘은 특별히 광물을 많이 안 넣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눈꽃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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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죄송한데 마검 ASMR 하지 마세요.
아, 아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여기 돌이 없어.
왜? 어?
수고.
화로가 있잖아, 대신에.
어?
돌이 없나?
어?
아, 그러네. 돌곡괭이가 없잖아.
여러분, 그럴까봐 이분이 페이크를 넣었어요.
뭐죠?
뭔데요?
맞아요.
그랩으로 갈 수 있는데요?
간단하네. 아, 근데 이게 왜 버섯으로 했지? 일부러 버섯으로 하신 건가? 근데 진짜 돌이 없는데? 잘못하신 거 아니야? 에메랄드 대신에 돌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니까.
그러면은
가끔 진짜 하나씩 까먹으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
콩콩아, 콩콩아, 오늘 너가 처음부터 착했으니까 너가 내 요정해. 알겠지?
아, 싫어. 귀찮아.
알겠지? 넌 내 요정이야.
<laughs> 아, 귀찮아.
왜 갑자기 요정이야?
아, 죄송한데
싫다는 사람한테 왜 강요를 해.
예.
요 정도 공휴일 있는 거 아시죠? 오늘 일요일이에요.
<laughs>
쉬겠습니다.
잠깐만. 아, 나한테 나무 두 개 있던 거 아까 루테 죽여서구나. 루테야, 나 어떻게 생각해?
응? 왜 갑자기 왜 물어봐?
아, 그냥. 야, 이거, 아니, 이거 내가 일단 돌 설치해줄게.
사랑한다 그래. 사랑한다 그래. 고백해.
나 남자가 좋아. 아니, 남자가 좋아. 여자가 좋아.
아, 뭐라고?
와, 야, 방금
잠깐만.
여자가 좋아.
<laughs>
야,
여자가 좋아.
와, 오반데?
악마의 편집 들어간다.
야, 이거 편집해줘. 이거
악마의 편집 들어가.
오반데?
편집해달라고. 이거 편집해줘.
알았어, 루테야.
야, 그래, 편집해줄게. 악마의 편집.
악마의 편집으로.
루테님의 사랑.
난 여자가 좋아.
루테님의 사랑 응원하겠습니다.
루테님, 사랑 응원하겠습니다.
난 여자가 좋아.
방금 그 실수하신 발언, 그 악마의 편집으로 제가 꼭 올려드릴게요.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여자가 좋다고.
그럼 나 어떻게 생각해? 네, 그러면 악마의 편집 안 해줄 수도 있어.
야, 이거,
사랑한다 그래. 빨리.
야, 이거 방송용 아닌데 괜찮아?
아니, 방송 뭔 소리야 너. 뭔 소리. <laughs> 야, 너 저거 지은 뭐냐?
<laughs>
야, 나 편집 안 해, 이거. 편집 안 할 거야.
아니, 지금 실수로 오타 친 거야. 오타 났어.
아, 좋다고, 좋다고.
어, 그래.
엔터 치고 앞으로 가려다가 실패했네.
어, 맞아, 맞아. 엔터 치고 앞으로 가다가 실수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잘못 친 거야.
콩콩아, 넌 뭐라 했지?
야, 근데 너무 적절했다.
넌 나의 뭐라 했지?
뭐가?
너 아까 내가 뭐라 했잖아.
아니, 오늘 쉬는 날이라니까요?
넌 나의 뭐라 했지? 아니, 아니. <laughs> 한 번만 일해주세요. 추가 수당 드릴게요.
쟤 왜 물어보는 거지?
아, 추가 수당이요?
예.
아, 두 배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아, 예, 예. 뭐 해드려요?
콩콩님은 뭔가요?
네네. 저는요.
네.
잠깐만, 뭐죠? 저 콩콩인데요. 저 장훈이고요.
아니요. 아까 제가 콩콩님은 뭐라 했잖아요.
21살이고. 아, 요정이요. 왜요?
그냥 요정인가요? 누구의 요정인가요?
아, 당신의 요정입니다. 빨리 말씀해 주세요.
뭐가 말 유도하는 게 있나봐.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 그러면은 이거 돌 캐서 얼른 이거 광질하자.
뭐지?
야, 빨리 캐.
아, 왜 저래 오늘?
뭐야, 뭔데?
야, 근데 왜 칼, 너 일로 와. 누가 칼 들고 있어? 누가?
너가 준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요정
아싸, 나이스! 설치했어, 설치했어, 설치했어.
수고.
보내버렸어.
요정 뒤졌다. 수고.
삼식이 보내버렸어.
요정 뒤졌다. 수고.
삼식아, 나무는?
나무 다 두 개 있는데 이거 여기서 죽어야 돼.
아니, 이 블럭이 있었어?
어, 상자에 있던데?
나한테 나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로 안 돼.
아, 이걸로
나무는 세 개가 있어야지.
어, 깜짝이야.
시공의 폭풍으로 보내버리는 거구나.
오이씨, 이거 밟을 뻔했, 또 밟을 뻔했네.
오, 야, 이거
야, 얘들아, 빨리 여기 캐. 우리 흑요석 언제 캐냐?
아니, 나무가 없잖아.
눈꽃님 나무 있으시네.
아니, 나무 부족하다니까?
나무 있으시네, 여기.
두 개 버렸는데 두 개로 안 돼.
뭐라고?
세 개 있어야 돼, 나무.
맞아, 두 개인가 세 개는 있어야 돼.
아, 야, 이 맵 모든 것이 적고 작은 맵이라고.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근데 그 적은 걸 네가 반으로 또 쪼갰잖아.
기다려. 아니, 나 누가 저기로 보내래?
오케이.
기다려. 그러면은 나무 한 개만 꺼내자. 한 개만.
삼식아, 내가 놀라운 거 보여줄게.
오케이.
뭐?
내가 놀라운 거 보여줄게.
응.
<laughs> 뭐야, 방금 잘 봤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실수.
뭐 방금 너 여우무빙 하는 척 하다가 떨어졌니? 저기로?
어.
잘 봐.
여마들이 갑자기 훅 들어갔어.
잘 봐. 오케이. 내가 보내버렸어.
아, 나 나무 곡괭이 만들었다고.
<laughs>
기다려. TP 탄다. 곡괭이 만들었다고.
어떻게 보냈어?
야, 내가 일단 돌 캘게.
TP 해버렸어. 네.
네.
아휴.
보통 이런 거 요정이 하지 않나?
유태야, 나 어떻게 생각한다고?
어.
권력 없는데 뭔 요정이야.
너가 좋아, 아니, 너, 어?
아니, 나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냥 물어보는 거야, 평소에.
어. 너 삼식이야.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아니, 나 삼식인데.
진짜 좋아해? 삼식이 형?
그러니까 너 진짜 나 좋아하냐?
아니, 근데 갑자기 왜 물어보는 거야, 도대체? 아이씨.
나 좋아하지 마, 이씨. 아!
보내버렸어.
<laughs> <laughs>
아, 이게 남았어?
어.
아, 근데 이거 죽으면 안 돼. 나 죽으면 안 돼. 아, 내가 미안한데 죽으면 안 돼가지고.
그럼 칼만 버리고 와, 삼식아. 칼만 버리고 와.
아, 칼? 알았어. 칼 버릴게. 내가 칼 버릴게. 안 쓸게, 안 쓸게.
여기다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아니, 칼 안 쓸게, 칼 안 쓸게.
궁금해. 아, 너 못 믿지?
아니, 칼 안 쓸게, 칼 안 쓸게. 와, 뭐야 이거? 진짜 모든 게 다 적어가지고 상자가 바로바로 보이네.
일할 것도 적네.
내가 먹었어.
아, 개빨라.
어, 뭐야, 부럽다.
손가락 개빨라.
어딜 가비. 아, 들어갔다.
<laughs> 야, 다음 검도 막아냈어. 다음 검도 막아냈어.
검 두 개를 버리게 되다니. 이런 제기랄. 기다려보세요. 일단은 이 철 녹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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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철 만들어서 다이아곡갱이 만들어서 가자. 잠깐만, 그러면 막대기가 4개 필요하지? 아, 거기서 저 검, 그 검 4개, 아니 2개 쓰면 안 돼요. 루테검이랑 삼식검 쓰면 안 돼요.
아, 예, 예.
그거 이미 없어진 거거든요. 눈꽃형, 눈꽃형 퀴즈 하나 낼게.
이거
너 오늘 뭐 미션 있어?
어? 아니?
그러니까 너 왜 그래? 이유가 뭐야? 아, 야, 너무 궁금해서 그래. 야, 삼식이 죽였다며 책 봐봐, 책. 코코아.
아니요.
아,
책 뭔가 있나?
그런 게 어딨어. 아니, 그냥, 아니, 나는 뭐 퀴즈도 못 내?
여기도
아니, 뭐 내가 나중에 뭐 밥 먹자 하면, 아, 내가 나중에 밥 먹자 하면은 밥 먹는 거 미션이야?
아니, 오늘 퀴즈 내용이 이상하잖아. 넌 나의,
막 영상 찍어? 막 맨날 이러겠다?
어, 어.
오, 너 그럴 것 같아. 옛날에 기억나?
그러면은 한번 속는 셈 치고 좀 당해줘봐.
삼식이가 사진 갑자기 여러,
어?
<laughs>
<laughs> 어,
알았어.
아니 이거 나무 막대기가 또 없어.
눈꽃형 나무막대기 나 템 있었는데 나무템 다?
어? 왜?
나무 막대기 하나가 없어, 하나가.
야, 하나 뽑아.
왜 불러?
하나 뽑아.
아, 두 개 없어, 두 개 없어.
내가 하나 뽑아줄게. 여기 나무. 눈꽃형,
어?
삼식이가 두 명이 있어.
어. 와, 지, 개빠. 아, 어?
<laughs> 아니, 잘 들어봐.
리얼.
삼식이가 두 명이 있어.
아,
근데 한 명의 삼식이는 루테 쪽에 붙었고 또 한 명의 삼식이는 눈꽃형 쪽에 붙었어. 어? 근데 형이 삼식아 불렀어.
응, 응,
근데 형은 형네 삼식이를 부르고 싶었던 거야. 근데 다른 삼식이가 왔어.
어.
그러면은 왜 불렀어? 이렇게 딱 하면서 왔어. 아니 그러면은 형네 삼식이를 뭐라고 부를 거야?
어우, 재미없어. 어우, 재미없어.
삼식.
어?
노예 1호.
아니 뭘 노예 1호야. <laughs> 형네
노예 1호지.
이거.
삼식인데
삼식, 삼식아.
뭘.
야, 노예 1호! 하면, 예? 예? 예?
<laughs> 아니, 아니, 잘 들어봐.
그리고 노예 2호 하면 루테 쪽 삼식이가 와가지고 예?
아니, 삼식이가 두 명인데 한 명은 루테 쪽에 있는 삼식이고 한 명은 형 쪽에 있는 삼식이야.
걔가 노예 2호.
아니, 근데 전혀 다른 삼식이야.
걔가 노예 1호.
<laughs> 아, 왜 그래?
어?
아, 그래도 이름은 불러줘야지.
뭘
그래. 어? 그래서 형네에 있는 삼식이를 뭐라 부를 거야?
노예 1호.
아이씨, 꺼져. 미션 안 해. 꺼져. 미션이었다. 꺼져. 아, 누가 함정
뭔 미션이었냐?
아니,
설치했냐? 콩콩이
야.
뭐야, 여기다 함정 설치해놨어!
개 같은 년. 콩콩이 미친.
아니, 뭔 미션이었어, 갑자기?
어?
<clears throat> 무슨 미션이야?
아니, 나한테 특별한 미션이 있다면서 원하는 말을 들으래. 근데 그 말이 뭐였냐면 콩콩이는
안 깨져 이거.
아, 뭐야, 안 보여.
아니 저거 안 깨져 손으로.
콩콩이는?
그래, 야, 콩콩이 그냥 TP 타고 와. 나한테 TP 타고 오셈. 아, 진짜 콩콩아 죽는다 너 진짜.
콩콩이는 뭐였어?
이거 하지 마라. 야, 조심하세요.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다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야, 콩콩이 CI 시켜.
무슨 미션이야?
이씨. 야, 이거 두 개씩 밟고 가면은 못 오겠는데? 뒷사람?
아! <laughs> 잠깐만, 큰일 났다.
아, 뭐야, 없었어.
헐.
오, 잠깐만, 진짜 큰일 났는데?
아! 아, 뭐야. 나 이미 와줬어. 기다려.
나한테 TP해.
기다려, 기다려.
어! 어!
아, 뭐야, 아.
뭐야? 나 왜 여기 밑에서 TP 됐지? 됐다.
아, 콩콩아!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왜?
자꾸 같은 길을 밟아, 나랑.
이거
요 정도 길은 남겨두자요.
아니, 길 없다.
나 안 죽냐 왜?
야, 이 위에 뒤에서 없어.
이 정도 길은 남겨줄게.
낙댐이 없냐?
자, 얘들아, 천천히 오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래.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있어. 우리 엔더 드래곤 잡고 올게. <laughs>
잠깐만. 나 지금 루테 뒤에서 뭔가 이상한 거 봤는데. 똥 같은 거? 저기 봐봐.
응?
웬 또?
보여?
왜?
아.
저기 뭔가 똥 같은 거 보이거든?
저것도 미션인가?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애니 방향, 애니 방향,
<laughs>
아, 저기?
애니 방향 똥.
야, 일단은 못 본 척 하자. 콩콩아, 콩콩아, 우리 먼저 다음 갈 테니까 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점프맵이야, 점프맵. 뭐야, 콩콩이 앞에서 시작하고 있었네.
점프맵 하면 쌈지가,
미친 거 아니야? 콩콩이 앞에서 TP에서 시작을 해? <laughs> 지 혼자 먼저 하고 있었어.
야, 근데 삼식아 미션이 뭐였어?
그니까, 점프맵 하면서 얘기해줘.
아니, 그 원하는 말 듣기였어. 원하는 말 듣기.
너가 우리한테 원하는 게 그럼
아니, 그 내가 원하는 말이 아니라 그 거기 적혀 있었어, 문구가.
뭔데?
뭔데?
그래서 콩콩이는 전 당신의 삼식님의 요정입니다. 그거였고, 형은 눈꽃형은 우리 삼식이었고, 루테는 난 삼식이 좋아해였나?
나는?
헐.
헐.
죽어도 안 하면 그런 말.
<laughs> 뭐라고?
절대 안 하지.
루테야, 네 영상 다음에 찍는 거 아니었어? 내일 찍으려고?
아니, 그거랑, 아니, 그러면 형은 루테 형한테 좋아해라는 말을 듣고 싶었다는 거잖아.
아니, 나 거절하려 그랬지.
그치?
난 거절하려 그랬지.
네.
난 좋아한다는 말 그렇게 쉽게 안 해.
오, 그런 영상 안 찍어야지.
사나이 루테.
<laughs> 아,
<laughs>
사나이 루테.
왜?
좋아한다는 말은 쉽게 하지 않는다.
함부로 맺지 않는다. 사나이 루테.
아, 집했다.
아.
사나이 루테 비켜.
<laughs> 야, 나도 치려고 대기 타고 있었는데, 스포 있다고 치려고 했는데, 바로 치네, 먼저.
여기 왜 나 점프가 안 되냐? 기분 탓인가?
여기
아, 여기 불 계속 붙네.
오케이, 스폰. 점프맵은 역시 스폰 하면서 이렇게 스폰 채워가는 맛이지.
오우, 야.
어우.
어.
아, 뭐야.
<laughs> 스포 잘못했죠. 둘이 똑같이.
응, 콩콩이한테 TP 타서 스폰 개꿀이죠.
뭐, 여기 어디야?
하여튼간에 날로 먹는 것만 배워가지고 그냥 아유.
뭐야, 루테가 여기 먼저 앞에였어, 너.
근데 그래도 스폰 안 됐죠. 아, 콩콩이한테 스폰 해가지고 여기 스폰 개꿀이죠.
아.
아, 여기 그거 안 돼. 오, 오. 여기 됐다.
아, 뭐야, 이거 왜 안 가져?
오케이, 난 스폰했지롱. 그래서 점프. 아, 이거 스마트 호밍 꺼야겠다.
스포 껐어?
이 점프맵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가져?
이 사다리 맵은 스마트 호밍 꺼야 돼.
루테야, 비켜볼래?
먼저 해봐, 먼저 해봐.
아니, 그럼 시야를 보여주고 먼저 하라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가져, 이거. 뭐야, 나 왜 이렇게 안 가져?
표지판에 뭐라 써있어?
뭐라 써있어?
쉬프트라고 써있네, 쉬프트.
아.
투명 블럭 있나봐.
야, 뭐야, 루트 어떻게 거기 갔어?
몰라?
나는 눈꼬정한 TP 탔는데? 너는 콩콩이한테 탔고?
아, 그래?
야이씨. 야이씨.
아, 사다리에서 사다리로 가는 게 아니라 저기로 가면 되는구나.
진짜. 야, 나한테 TP를 왜 타? 네가 계속 와야지.
아이, 나 그거 됐어, 그거. 침대 망가졌어.
아, 맞아. 그거 스폰이 없어.
아, 나 이거 알았다. 이거 알려줄게. 이거 스마트 무빙 끈 채로 점프했다가 키면서 켜가지고 그랩해야 돼. 오케이?
<laughs> 야, 저거.
뭐라고? 스마트 호밍 끈 채로.
끈 채로 점프했다가 킨 채로 점프하면서 키면 돼.
오케이, 해볼게.
뭐야, 나 파괴됐대, 나도.
해볼게.
뭐야.
오케이, 했어.
응, 그렇게 하면 돼.
성공. 그 다음에 어디로 가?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아니야?
어디? 아, 여기 사다리가 여기 옆에 있는 거구나.
야, 근데 이거 표지판 좀 부수자. 여기 스폰 포인트가 안 돼. 됐다.
전 먼저 왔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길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또 한 가지의 길이 있죠.
뭐야?
TP 하면 되죠.
TP 쓰지 마셈. 스폰 이상해졌을 때만 쓰세요.
또 한 가지의 길이에요.
아, 그럼 강제로 날려버려도 되잖아요.
자, 여기서 스폰, 아니, 시간 한 번만 바꾸고. 야, 이거 솔직히 이거 순서 지켜서 가자. 순서 지켜.
아, 진짜.
루테야, 루테야. 아, 제발. 아, 콩콩아, 순서 지켜서. 순서 지켜서. 아, 제발. 아, 미친.
아니야. 나 오늘 평생 이럴 거야. <laughs> 나 오늘 평생 동안 이럴 거야. 과거에 루태 형이 이런 순간부터 오늘 끝이야. 오늘 날밤새.
야, 근데 가겠는데?
야, 이거 거의 자동화 같지 않아? 아, 아파요, 아파요.
어?
아, 왜요?
야, 이렇게 가. 아니, 이렇게 가라고 알려준 거잖아. 아,
<laughs>
<laughs>
그 붙은 것도 그냥.
이렇게 가라니까? 아니, 저거 안 열어도 돼.
아, 진짜? 아, 그러네.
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가. 아.
<laughs>
야, 누가 자꾸 저거 막 이렇게
아,
하지 마세요, 콩콩님. 콩콩아, 너 설렁탕 시켰다며.
뭐 마이크 끄고 먹으면 되죠.
너 진짜 개막장이구나.
야, 왔다. 왔다. 야, 왔다.
오케이.
뭐야, 갔대, 콩콩아 갔대.
기다려, 기다려, 나도 간다.
그럼 우리도 가지 뭐.
그래?
루테야, 어디 가면 가봐. 가봐, 가봐, 어디.
<laughs> 삼식이 소리 지를 거? 삼식이 소리 지를 거?
아니요, 저 루테님 거 영상 안 찍을 거야. 소리도 안 지르고 그거 안 찍.
아, 미안함.
뭐야, 여기 길 아니었어.
루테님, 아니 이미 저, 아니 루테님,
길이 거기밖에 없던데?
이도류.
저 루테님 거 안 찍음. 수고링.
아, 죄송, 죄송.
길 여기 없는데?
<laughs> 개재밌고요.
길 여기 아닌데?
루테야,
길이 거기 아니라는데?
기다려.
뭐야, 아, 저긴가? 여기를 어떻게 가?
찍을 거지?
그럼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아, 저렇게.
여기 어디로 가는 거야? 길이 한 개밖에 없대. 아, 누가 회?
뭐야, 뭐야, 깜짝아.
Wow! This amazing!
어, 뭐야. 실수했어.
어메이징. 기다려보세요. Wait, wait, wait a minute.
Amazing 이과수.
Wait a minute. Wait.
Amazing 이과수.
왜 안 살아?
Oh, no.
제발.
Oh, no. 뭐, what the fuck?
Spawn, spawn. Spawn. 콩콩이 달려오는 거
Amazing 이과수.
오케이.
굉장히 꺼먹었어요. 콩콩이 달려오는 거 너무 무서웠어요.
Amazing 이과수.
아, 뭐야, 두 개나 있었어? 하나밖에 없는 줄.
뭐야? 아,
어이구.
헤이, 콩콩. I am finished. <laughs>
I am grounded.
여긴 뭐야?
축하해.
콩콩님 거기서 뭐해요?
다 먹으면 돼 이제.
자기 이름 말하기.
<laughs> 옆에, 옆에, 옆에 봐봐.
I am grounded.
옆에 봐봐. 아, 옆에 봐봐, 옆에.
뭐야? <laughs> 언제 왔대?
오케이. <laughs> 야, 하늘에서 마검 떨어졌다.
거기 맡아요.
<laughs>
전 여기를 맡아요.
아, 시원하다.
야, 얘 심지어 성공도 못하고 있네.
아, 스폰 못 쳤다.
<laughs>
Spawn spawn spawn. 아니다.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서 스폰을 한다면?
야, 나한테 이렇게 했죠?
와, 그런 비겁한 방법을 쓴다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제가 여기 착지하고 나면은, 오케이.
우린 그렇게 안 쓰고 깼는데.
스크릭 스크릭 스크릭.
아,
<laughs> 침대가 날라갔죠?
물속에서 했니?
물속에서 하면은 안 돼요?
루테한테 TP해라, 루테한테.
아니, 물속에서 하면은 안 돼?
아,
응.
아, 그래?
야, 이 치사한 자식.
야, 루테 뭐해?
루테는 왜 안 와?
아, 루테 늦네.
어?
아, 영상 안 찍어야겠다. 아, 못 찍겠다. 시간이 늦어서.
아야, 아니야, 나 여기서 안녕!
아, 못 찍겠다. 늦어가지고. 이거 깰려면 오래 걸리잖아.
야, 콩콩님 설렁탕 온다고.
나.
뭐야, 쟤. 튕겼어, 블락이 떠서.
<laughs> 아니야, 루테 <laughs> 영어 무빙 해가지고, 영어 무빙 해가지고
짠! 왔어,
야,
게임 나갔어. 진짜,
왔어.
뭐야.
진짜 치사한 놈, 이거. 진짜 치사한 놈.
왔어!
가자. TNT다. The End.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고 적은 게 컨셉이니 TNT도 적게 만들었습니다. 절대 설치하기 귀찮아서가 아닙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마검 탈출맵 만들어 오겠습니다.
진짜 적게 하셨네?
수고하셨어요.
와.
나 아래 숨겨놓으실 줄 알았는데 진짜 적게 하셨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끝에도 뭔가 상자가 하나 있는데?
어디?
아, 마검이랑 횃불 있구나. 야, 오늘은 컨셉이 작고 적은 거기 때문에 작게 할 거야.
이거 작아. 10,000개밖에 안 돼.
아니, 없애봐.
그래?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가 맨날 막 TNT 터져가고 막 이렇게.
나 73만 개 소환했는데?
아, 이거 하지 마봐. 다 없애봐, 다 없애봐.
아니, 작고 적은 게 많을 뿐이야.
아니, <laughs> 아니, 말로 능구렁이처럼 빠져나가지 말고 이거 뒤에 아파트 같은 거 지어봐. 아니, 오늘은
작고 적은 게 여러 개라니까?
좀 약간 렉 없이 가볍게 터트려보게.
알았어.
렉 없이 가볍게 터트려보자.
지었는데 렉 걸렸어.
오케이. 야, 요거만 좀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만 터트려보자.
됐다.
이 밑에 있진 않겠지?
뭐 불안한데? 저 왜
가볍게.
걸리냐, 지금?
와, 님들 오랜만에 진짜 다같이 엔딩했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작고 적은 마검 탈출맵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저는 이제 방음부스 설치 완성되면은 그때 이제 제대로 이렇게 재밌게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